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서 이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사십칠 면, 구약 백사십칠 면 레위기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읽으시고요. 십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일, 이 절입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십일 절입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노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아, 지금 저희들 이제 계속해서 레위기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어제는 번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번제는 양이나 소를 잡아서 동물을 각을 떠서 드리는, 불태워 드리는 것을 번제라고 하고요. 오늘 이 장에 나와 있는 소제는 곡물을 가루로 만들어서 불태워서 드리는 제사가 소제입니다. 소제를 히브리어로는 민하라고 이제 어, 써 있고요. 뭐 grain offering이라고도 하고, 소제는 한자죠. 소자는 힐소자입니다. 그래서 곡물을 이렇게 밀가루를 만들면 가루가 휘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래서 힐소, 가루가 희다. 그래서 가루로 만들어서 드리는 제사, 이것을 소제라고 말씀을 합니다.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위에 유향을 놓아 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보시면 누구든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을 보면은 누구든지 자원하는 마음이 있으면, 마음에서 그런 감동이 있으면 누구든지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곧 이 소제는 의무적으로 드리는 제사라기보다는 누구든지 마음에 그러한 감동이 있으면, 자원하는 마음이 있으면 자발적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한 일이 있든지 또 혹은 하나님께 자원해서 봉사하거나 헌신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에는 그때 하나님께 누구든지 자원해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의무적으로 드리는 제사보다 더 차원 높은 제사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소위 의무적으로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직분 때문에, 맡은 직책 때문에 의무를 다하는 것도 아주 훌륭한 일임에 틀림이 없어요. 그러나 더 훌륭한 것은 의무를 뛰어넘어서 정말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자원하는 마음, 자발적인 마음, 이런 것이 있을 때 우리가 뭐 전도를 하기도 하고 교회 청소를 하기도 하고 뭐 봉사도 하고 헌물을 드리기도 하고 자원해서 드리는 그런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것이 훨씬 더 귀한 것이고 또 깊은 신앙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도 자원해서 드리는 것을 기쁘게 받으시고 또 자발적으로 드리는 헌신과 봉사를 할 때 우리 마음에 기쁨이 있고 정말 감사가 넘쳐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소제가 바로 그러한 제사다라는 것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소제를 드릴 때는 먼저 곡물을 고운 가루로 빻아서 드리라고 말합니다. 통으로 드리지 말고 가루를 만들어서 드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가루를 만들려면 우리가 마시는 것처럼 방아를 찢든 옛날에 맷돌에다 갈든 또 뭐 절구통에 넣고 뭐 계속 찢든 이런 일들을 해야지 뭐 쌀이든 콩이든 밀이든 이런 것들이 좀 다 이게 부서져서 가루가 되어지죠. 이 가루를 만든다는 것은 영적 의미를 보시면은 우리 인간의 자아가, 인간의 고집이 완전히 깨어진다, 완전히 가루가 되어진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개인도 그렇고 성경의 우리 믿음의 위인들도 보면 그런데요, 수많은 연단을 받는 분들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뭐 욥도 그렇고요, 야곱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아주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고난을 당하게 되죠. 야곱도 외갓집에서 이십 년 정도 고난의 세월을 살았고 모세도 광야에서 사십 년간 고난의 세월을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가루가 되었을 때 그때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부르셔서 하나님의 사명을 주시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는 일을 보게 됩니다.
아마 우리도 저나 여러분이 인생을 살다 보면은 어, 예기치 못한 고난, 어떤 어려운 일, 연단 이런 것을 우리가 다 경험할 때가 있는데 그때 하나님이 왜 나를 그러시나? 우리 느낌에 그런 게 있잖아요. 몸이 아프든 마음이 아프든 뭐 물질이 아프든 막 여러 가지 우리가 연단을 당하면 아픔을 당하고 고통을 당할 때가 있는데 그때는 하나님이 나를 가루로 혹시 만드시는 것이 아닌가 한번 그런 생각을 기도를 해보시고 살펴보시는 것도 필요한 줄 압니다. 가루를 만들면 소리가 나지를 않아요. 그렇죠? 근데 콩이나 쌀이나 밀이나 이런 것을 통으로 있는 채로 이런 어떤 병이나 어떤 넣고 흔들면은 여러 가지 막 시끄러운 소리가 나게 되죠. 우리도 사람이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자아가 크면은 소리가 커요. 주변에 이런저런 곳에 소리가 큽니다. 근데 우리가 완전히 가루가 되면은 우리가 할 소리가 없어요. 그죠? 아무리 뭐 우리가 좀 이런저런 일이 있더라도 소리가 낼 수가 없습니다. 아, 혹시 여러분 이런 광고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옛날 거지만 아, 이 소리가 아닙니다. 저 소리도 아닙니다. 뭐요? 용각산은 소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아, 정말 우리 한때 뭐 많이 먹었던 용각산인데 정말 용각산을 보면 그 분말이 너무 작아갖고요. 진짜 흔들어도 소리가 안 나거든요. 그겁니다. 정말 가루가 되면은 아무런 소리가 안 나요. 그냥 있긴 있지만 그냥 가루가 돼서 있는 그 자리에서 그냥 가루로 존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가루가 되면 여기다 이제 기름을 넣고 또 유향, 소금을 넣으라고 말씀하시는데 가루가 곱게 빠여지면 빠여질수록 기름이 잘 스며듭니다. 그래서 완전히 기름과 가루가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기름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성령님을 의미하죠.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 인생이 자아가 고집이 잘게 다 부서져 버리면 우리 영혼 깊은 곳까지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 임하게 돼요. 근데 통으로 있으면 어떻게 해요? 기름을 부어도 그냥 겉으로 겉에만 슬쩍 지나가고 그냥 스쳐 지나갈 수밖에 없고요. 안에 스며들 수가 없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고집이 깨지고 자아가 깨어질 때 그때 성령님이 우리 깨어진 그 틈새로, 아프지만 역설적으로 그 틈새로 아주 깊숙이 깊숙이 우리 영혼 깊은 곳까지 성령님의 역사가 임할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 가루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소제를 드릴 때 넣을 것, 넣지 말아야 될 것, 이런 것들을 말씀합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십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예, 소제, 가루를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누룩이나 꿀은 절대로 넣지 마라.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누룩은 일반적으로 변질시키는 거죠. 이렇게 부풀리는 거지만 변질시키는 거고요. 또 외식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복음서에서도 예수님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꿀은 당시에 우상 제물에 사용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꿀도 변질시키고 발효시키는 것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꿀은 일반적으로 달콤함, 안락함, 편안함 이런 것을 우리가 꿀로 비유할 때 있죠. 그래서 우리가 깊은 단잠을 잘 때 아, 꿀잠 잤다라고도 우리가 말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꿀잠 자는 거 참 좋은 거고요. 숙면 취하는 것은 우리 건강에 아주 유익하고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평생 꿀잠을 자게 되면 아마 새벽 기도에는 한 번도 할 수가 없을 거예요. 뭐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일어나실 때 정말 꿀잠에 취해 있다가 벌떡 이제 알람 소리 듣고 일어나셨을 텐데, 여러분 새벽에 정말 꿀잠이잖아요, 그죠? 꿀잠인데 이 꿀잠을 일어나야만 우리가 새벽을 깨울 수 있고 또 기도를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또 넣지 말아야 될 것이 누룩과 꿀이라면은 이제 반드시 넣어야 될 것이 있는데 소금을 넣으라고 말씀을 합니다. 십삼 절 말씀을 읽어보십니다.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노, 네 소제에 넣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소금, 소금, 소금 십삼 절에 세 번이나 소금이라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소금 언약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소금은 방부제이죠. 맛이 변하지를 않습니다. 소금은 뭐 고체로 있을 때도 짠맛, 소금 맛이 나고요. 액체가 돼서 물이 돼도 짠맛이 나고, 소금은 언제 어디서나 소금의 맛, 짠맛을 유지하고 있음을 봅니다. 늘 항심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늘 동일하고 일관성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소금은 짠맛을 내기도 하고 방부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일컬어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말씀을 하는데, 하나님은 마치 소금처럼 처음에도 짜시고 중간도 짜고요, 끝에도 짜신 거죠. 계속 변함이 없으신 그러한 분을 우리가 하나님으로 믿고 있고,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을 성경에선 그래서 소금의 언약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참 표현이 기가 막히죠. 하나님이 한번 말씀하신 것처럼 소금은 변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히 변치 않는다. 그래서 소금의 언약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팔 장에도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영원한 소금 언약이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역대하 십삼 장에도 보시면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소금 언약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역대기에 나와 있는 말씀에는 다윗에게 하나님이 소금 언약을 주셔서 다윗의 왕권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다윗의 후손들이 영원히 왕위를 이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그런 소금 언약에 의해서 다윗의 후손에서 영원한 왕이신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소금처럼 변하지 않는 분이고요. 또 영원한 분이셔서 우리 인생들에게 언약을 맺을 때도 소금 언약을 맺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상기하기 위해서 소제를 드릴 때, 밀가루로 제사를 드릴 때도 거기다가 소금을 쳐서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도 같이 동의한다는 의미에서 소금을 쳐서 하나님께 불태워 드림을 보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 우리도 사람 간에 이런저런 약속을 하고 좀 뭔가 맹세를 할 때 요즘 뭐 도장을 찍고 뭐 인감을 찍고 사인을 합니다만, 좀 소금을 넣고 소금 한 주먹씩 그냥 입에 털어놓고 소금 언약이다라고 좀 이야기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우리가 가루로 소제를 드릴 때 기름을 넣고 소금을 넣고 유향을 넣고 그것을 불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면 그 연기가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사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혹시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가끔 고난을 당해서 막 마음이 아플 때가 있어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아, 내가 막 깨지는구나. 막 환경이 나를 깨는구나. 또 잘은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나를 막 깨시는구나. 그걸 우리가 느낄 때가 있거든요. 근데 사람이 딱 말을 나를 깰 때가 있고요. 이런 게 있는데 그래서 물론 우리가 이제 범죄하거나 우리가 실수할 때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가루로 만드시는 과정일 때도 있습니다. 우리를 가루로 만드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에게 또 다른 일을 만들어 가시는 과정일 수 있기 때문에 혹시 깨어지는 아픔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좀 묵묵히 기도하며 지켜보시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요. 나를 하나님이 가루로 만드신 다음에 어떻게 쓰시려나 기대를 가지시고 소망을 가지시고 인내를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금 언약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정말 하나님의 약속으로 믿는 말씀이 무엇인지 이 아침 다시 한번 곰곰이 성경 말씀을 기억하시며 하나님 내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아프고 상처난 내 영혼 깊숙한 곳까지 성령께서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 한번 가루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 묵상하며 기도하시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